오늘도 말씀과 함께 큐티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8월 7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21장 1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찬양과 함께 큐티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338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찬양입니다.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삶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용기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오직 주만 바라라, 오직 주만 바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절부터 10절은 해변 광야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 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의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낙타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하나님께서는 바다 왕국으로 불렸던 해변 광야 바벨론에 대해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바벨론을 향한 무서운 적이 내게 뜨거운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온다고 말씀하십니다. 2절은 그것이 얼마나 끔찍한 일이었는지 선지자는 혹독한 묵시라고 표현합니다.
열방을 속이고 약탈했던 바벨론이 그들과 동맹국이었던 엘람과 메대로 인해 심판받게 됩니다. 그 결과 주님의 백성들이 탄식을 그치게 됩니다. 선지자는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너무나 끔찍하고 참혹했던지 해산하는 여인이 고통당하는 그 고통을 느끼게 되었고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에 놀라게 되었습니다. 희망의 서광 같은 밤에도 잠을 이루지 못하고 몸이 떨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얼마나 철저하게 심판하시는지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바벨론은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워 먹고 마시지만 엘람과 메대의 기마부대 앞에 철저하게 함락되고 맙니다. 선지자는 바벨론에게 짓밟히고 타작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 들은 바벨론의 심판의 말씀을 그대로 전합니다. 11절과 12절은 두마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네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두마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세일에서 선지자를 향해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면서 밤이 얼마나 남았는지 두 번이나 묻습니다. 밤은 재앙의 기간으로 이 재앙이 얼만큼 남았는지 선지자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파수꾼의 역할을 하는 선지자는 아침이 올 것이지만 곧 밤이 또다시 올 것을 전합니다. 즉 재앙이 그치는 아침이 올 것이지만 재앙의 날이 속히 그들에게 찾아올 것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지 않으면 밤의 재앙은 언제든지 계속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13절부터 17절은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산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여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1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드단 대상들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위험한 상황 가운데 험한 길로 다니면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데마 사람들에게 드단 대상을 위해 물과 떡을 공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공격을 피해 도망하는 피난민, 즉 드단 대상을 보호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 주님의 심판의 말씀은 게달의 영광이 1년 안에 쇠하여 지며 그들이 곧 멸망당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활 가진 용사들로 인하여 강했던 유목민이었지만 그 용사의 수가 줄어들게 되어 결국 멸망당하게 되고 맙니다. 시편 120편은 이 게달의 사람들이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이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나라, 민족이 그들의 꾀에 빠지고 죄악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적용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는 과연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피난민을 보호하시고 약자를 그 그늘 아래 감싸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고 있습니까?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통 가운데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오직 주만 바라보는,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벨론을 심판하시고 또 그들을 책망하시며 두마에 관한 경고와 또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를 말씀해 주시는 주님, 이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꾀를 의지하고 죄악 가운데 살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지켜보시고 바라보시며 심판하시는 주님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역사하시는 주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찬양을 들으시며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